세계적인 건축명장 YKH 어소시에츠, 넘버원 공간기획 설계사 글로우 서울, 콘텐츠 부동산 개발 1500만 반려산업 선도기업 위드랜드, 프로페셔널 3사가 만든 새로운 걸작, 세상에 없는 새로운 랜드마크의 탄생, 위드파크 평택. 국내 최초 백화점에 입점한 반려견 전용 시설업체 임차 완료. 반려견 테마파크. 국내 최대 규모의 해외 문화를 접목한 초대형 베이커리 브랜드가 입점할 베이커리 카페 테마파크. 가볍게 즐길 수 있으면서도 소모임, 파티 등을 즐길 수 있는 핑거푸드 테마파크. 맛과 재미가 공존하는 BBQ 팩토리, BBQ 스테이크 테마파크. 전 세계의 다양한 제품을 만날 수 있으며 외식과 쇼핑이 공존하는 테이스트 앤 쇼핑 테마파크. 이국적인 분위기와 즐거움이 가득한 시설들. 사람들과 더불어 함께 만들어가는 문화와 다양한 공연 및 이벤트들. 지하 2층에서 지상 3층 규모의 초대형 주차시설까지. 랜드마크를 넘어 골드마크의 탄생, 위드파크 평택. 평택항, 평택호 관광단지, 미군기지 평택캠퍼스 험스리스, 삼성전자 평택캠퍼스, 고덕국제신도시. 최근 다양한 호재로 날개를 달게 된 평택. 미국 바이든이 다녀간 평택, 반도체 사업 100조 투자로 신흥도시로 급부상한 평택, 20년간 고수익을 낼 수 있는 투자 선점의 기회. 서해선 복선전철, 평택 수서간 고속철도, 평택 파주 고속도로, 경부고속도로, 서해안 고속도로, 평택 제천 고속도로, 평택 시흥 고속도로 등 지속적인 광역교통 개발로 서울 경기에서 1시간 30분 생활권을 확보한 최적의 자리. 또한 GTX-A 노선의 평택 연장 추진으로 콤팩트시티로 우뚝 서게 될 평택의 눈부신 미래가치. 그리고 그 중심에서 프리미엄 테마파크 위드파크 평택이 펼쳐집니다.
위드파크 평택만의 차별화된 분양 조건. 분양계약 즉시 호실별 임대차 계약 체결, 중도금 무이자 혜택. 시행에서 분양, 운영까지 특별한 올인원 시스템. 분양 계약자를 위한 특별 혜택. 100에서 200만 포인트 적립, 연간 2박 3일에서 3박 4일 숙박권 제공. 위드파크, 위드랜드, 위드호텔 이용 시 3에서 15% 할인. 부동산 토탈 케어 시스템 업계 최초 도입. 금리 케어 시스템, 부동산 케어 시스템, 법률, 세무, 회계 케어 시스템. 분양계약과 동시에 자동으로 위드멤버스 부동산 중개 정회원 자격을 특별히 부여. 연간 최대 200만원 상당의 법률, 세무, 회계 분야의 컨시어지 서비스 제공. 프리미엄 빅5. 새로운 컨셉의 테마파크, 압도적 배후 수요, 풍부한 미래가치, 초대형 주차시설, 차별화된 분양조건, 전격 분양, 프리미엄 골드마크, 위드파크 평택.